어, 너무 예쁘네. 와인 진짜 오랜만에 먹네. 붕어빵 성공. 여기가 계방산 등산 코스인가 보다. 숲 봐. 이거는 완전 울창한 숲이야.
우와.
우와.
이런, 이런 캠핑장이 있다니.
저희가 지금 어마어마한 곳에 도착했어요. 오, 예쁘다. 안녕하세요. 저희 에이 원 사이트요. 여기가 엄청 유명하다는 <laughs> 덕희상회가 바로 여기네요. 오, 와인도 있네. 우와. 뭔가 되게 감각 있게 이렇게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여기가 와인을 구매하면 와인 냉장고에 보관을 해준대요.
내리막 내려오셔가지고 웰컴 텐트 들어오시고요. A존 일 번 자리는 여기.
저희는 에이 원 사이트로 예약을 했거든요. 근데 저쪽이래요. 이쪽 숲이 우거진 쪽. 그리고 여기는 잔디존이에요. 잔디존. 수국이 아직도 살아있어. 여기도 날이 엄청 더웠나 봐요. 수국이, 여름꽃 수국이 아직도 살아있어요. 계단으로 이- 올라가야 돼. 춥다. 추워졌다. 저희 지금 반팔 입고 있는데 오늘 이한이 운동해가지고 오늘 저희 같이 반팔 입고 운동회 했거든요. 근데 여기 오니까 추워요. 옷을 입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여기가 조금 아쉬운 점이 여기 바로 짐을 나를 수가 없는 거? 바로 짐을 내릴 수가 없는 거? 지금 저희 이 계단, 이 계단을 올라서 짐을 옮겨야 되거든요. 여기가 저희 자리입니다.
이거.
와, 근데 데크가 엄청 크네요. 아, 여기 화롯대도 있다. 어, 여기 옆에 계곡이 이렇게 흐르네. 여름에 왔으면 이 계곡에서 놀면은 딱 좋았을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추워가지고 여기를 한번 올라가 볼까? 와, 음, 어머, 어머, 너무 그림 같다. 어머, 너무 예쁘네. 어머, 여기 진짜 그림 같아요. 어, 나무들이 엄청 울창하네. 약간 유럽 같다.
이쪽 위로 올라오는 게 더 예뻤을 것 같긴 한데 아쉽네. 다음번에 기회가 또 된다면 여길 한번 예약을 해보는 걸로. 여기 지금 이제 짐을 다 날랐는데 이제 이제 쳐야 돼요. 이 짐 나르는 것도 일이야. 여기까지 차가 못 들어오니까 이거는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 야나, 추우면은 조끼 하나 더 입을까? 예, 확실히 산속이라 금방 해가 졌어요. 지금 텐트 치고 있는데 벌써 어두워져서, 어, 벌써 조명도 켰습니다. 조명. 여기 데크 사이트가 꽤 넓더라고요. 그래서 텐트를 이렇게 길게 치고 여기 앞쪽에 데크 공간을 좀 넓게 활용해 보려고요. 저희가 오늘 또 야심차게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새로 뭘 사왔어. 우리가 뭐 사왔지, 야나? 여기에 뭐 깔고 놀 수 있잖아. 야?
아, 바로 야전 침대.
<laughs> 바로 딩동댕동. 저희가 야전 침대를 사왔습니다. 아! 이 저희 오랜 로망 야전 침대. 여기 오늘은 야전 침대를 여기다 딱 깔고 여기 딱 누워서 이 나무들을 보면서 쉴 수 있다. <laughs> 예, 좀 정리 좀 하고 여기 뭐 야전 침대를 내일 치던 이 안에 치던 오늘 치던 한번 해볼게요. 저희 야전 침대 세팅한 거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우와, 이하나 너무 예쁘지 않아? 이하나, 야전 침대 너무 좋지 않아?
좋아.
와, 좋다.
아, 좋아.
아이고, 좋다. 아, 여기서 이렇게 보는 풍경도 되게 좋다. 어머, 너무 예쁜데? 오, 추워. 여기 올 때 저희가 여기 주유소에 들러서 등유를 사왔는데 원래 오 리터만 사려고 했는데 주유소 아저씨가 요즘 추워서 오 리터로 부족할걸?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팔 리터 사왔는데 헉, 진짜 안 사왔으면은 <laughs> 큰일 날 뻔? 지금 너무 추워져서 원래 밖에서 밥 먹으려 했거든요. 근데 지금 안에 들어와서 먹으려고 다시 세팅하고 있어요. 야나, 우리 오늘 텐트 너무 예쁘지 않아?
예뻐.
오늘 엄청 예쁘게 정리됐네.
오늘은 완전 집이다.
응. 집이야? <laughs> 오늘은 진짜 뭔가 엄청 아늑하게 잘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저 등유난로도 안에 딱 들여놓으면 좋겠다.
맛있다. 저희가 오늘 여기 어디 왔냐면은 평창에 있는 휘게 포레스트라는 캠핑장에 왔는데 여기가 예약하기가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오월 달에 한번 예약이 성공해서 올 수 있었는데 그때 일정이 있어가지고 취소하고 못 오고 이번에 이번 시월 연휴에 딱 예약을 했는데 성공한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드디어 여기 와봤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예약을 엄청 열심히 했고 정말 제가 오고 싶었고 해서 저는 만족하거든요. 숲도 너무 울창하고 개수대랑 이런 것들도 너무 예쁘고 그런데 이 텐트를 치는 이한이 아빠 입장에서는 불편한가 봐요. 그 짐을 바로바로 내릴 수 없고 계단 이용해가지고 짐을 옮겨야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불편했는지 아까 텐트 치는데 처음에 빨리빨리 짐 옮기라고 막 짜증을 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지금 무사하게 지금 텐트를 피칭하고 나니까 분위기는 완전 너무 좋아요. 유럽의 울창한 숲속에 온 것 같아. 근데 생각보다 저는 이 그냥 아니 좋지 좋은데 <laughs> 그 숲이 저는 엄청 울창할 줄 알았거든요.
안 좋아요. 좋은데 안 좋아요.
그러니까 숲이 엄청 울창하게 엄청 넓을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막 넓게 울창한 숲이 조성되어 있진 않더라. 근데 오늘은 여기 저희가 A존이고 B존, C존도 있는데 내일 시간이 되면 한번 저쪽도 가보고 어떤지 한번 볼게요. 근데 진짜 그 오늘 시월 첫째 주 주말인데 와, 등유난로 안 갖고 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 너무 추워요. 우리 아까 서울에서 반팔 입고 있었는데 여기 오니까 지금 등유난로 없었으면 진짜 밤에 완전 이러고 있었을 뻔. 뭐라고?
엄마, 샤워실 엄청 좋아요.
어, 어. 어. 엄청 좋아?
네.
얼마나 좋아?
호텔만, 호텔 샤워실이에요. 호텔 샤워실.
호텔 샤워실이야? 너무 좋았어? 엄마도 이제 여기가 진짜 숲이 엄청 울창한 그런 느낌이에요. 어떻게 이런 땅이 있을 수가 있지? 그 저희 사이트는 바로 계곡 옆 사이트라서 밤새 계곡 물 흐르는 소리가 났는데 자장가 같더라고요. 정말 잘 잤어요. 춥다. 추웠어요, 근데. 그래서 계속 지금 시월 첫째 주인데도 추워서 코가 빨개졌어요. 뒤쪽으로는 계방산이라고 하더라고요. 계방산이 또 백 대 명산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볼까 살짝 고민을 하긴 했는데 계방산은 다음에 올라가 보는 걸로 하고, 지금 여기 산책로가 조성이 되어 있어요. 계곡 옆으로. 이것도 엄청 엄청 좋아요. 폐가 막 깨끗해지는 기분이에요. 이렇게 가면은 얘가 우리 텐트예요. 제가 배고파서 아침을 먹으려고 하는데 오늘은 맛있는 커피랑 빵 이렇게 해서 아침 먹을 거예요. 저 지금 컵라면 보니까 컵라면 먹고 싶다. <laughs> 빵이랑 커피를 마셔보고 컵라면이 땡기면은 또 먹겠습니다. 오, 뭐지? 매직핸드? 이 커피는 제 동생이 싱가포르에서 사다 준 건데 맛있어가지고 아껴 먹고 있다가 오늘 캠핑 와서 먹으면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오늘 갖고 왔습니다. 어우, 예쁘다. 물만 끓으면 되는데. 어, 됐다. 오, 완전 식감이 바삭바삭하다.
살짝살짝 부어줘. 물을 너무 많이 잠겨서 이제 안 될 것 같고. 자, 맛있다. 빵이랑 커피를 아침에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고 좋아요. 근데 라면도 먹고 싶어요. 컵라면도 먹고 싶어.
네.
달고나 얼마에 살 거예요?
네?
달고나 엄마한테 얼마에 살 거예요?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어? 달고나 얼마에 사실 거예요?
공기 없어요?
공짜 어딨어? 달고나 엄마한테 천 원에 사. 근데 이 모양대로 뛰어오면 엄마가 이천 원 주는 거야.
아, 그건 좀 쉽다. 나빴어.
왜 나빠? 알았어, 알았어. 엄마 공짜, 공짜. 가스불에 해야 되나?
그런가 봐.
얘가 안 녹아, 잘. 자, 다시 보자.
음, 조금씩 녹는 것 같다.
고소하게 만들어. 어, 바로 녹는다, 얘는.
너무 센 것 같은데.
여기다가 베이킹소다를 조금 뿌려서 섞어줘요. 오, 점점 부풀어오르고 있어요. 오,
왜요? 네?
색깔이, 색깔이. 처음에는 실패했어. 많이 들어가는 거구나. 넣고. 아, 뜨거! 뛰어야 돼. 잘 뛰어야 돼. 따따따따따. 이걸 확 뛰어야 되는 건가? 아우씨, 안 뛰어지네. 그냥 뛰자. <laughs> 야, 뭐 어쨌든 맛있으면 됐지 뭐. 맛있지? 응. <laughs> 밤에 엄청 추워서 이 수국들이 아직까지 살아있는 게 너무 신기해서 가짜인가 하고 만져봤더니 진짜예요. 근데 진짜인데 어떻게 지금까지 살아있지? 밤에는 진짜 추웠거든요. 이 오전에 휘게는 참 너무 예쁘네요. 무료 대여하는 게 뭐지? 물어볼까?
언니 어디 갔어요?
엄마 양치하러 갔었는데 이한이가 없어져가지고 찾으러 왔어. 우리 이거 뭔지 물어볼까? 프리스타일 무료 대여?
싫어.
일광욕을 즐기고 계시나요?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좋아요? 네, 저희 점심 먹으러 왔어요. 여기 근처에 여기 송어회집 유명한 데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여기는 근처에 전부 다 송어회가 유명한가 봐요. 와, 연기 엄청 오래돼 보이네.
차가워.
송어회 진짜 오랜만에 먹네. 저 바깥에 살아있던 애가 일로 온 거야. <laughs> 몰라. 초장. 참기름? 송어회. 음. 진짜 오랜만에 먹는 송어회. 맛있어요. 맛있어. 잘 먹고 갑니다. 여기는 개수대가 이렇게 깔끔해요. 뭐랄까 되게 깔끔하게 잘 해놔서 설거지 하는데 물도 따뜻한 물 잘 나오고 직원분들이 항상 깨끗하게 여기를 다 정리해 놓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설거지하러 오는 것도 굉장히 상쾌하고 쾌적한 느낌? 그런 느낌이 납니다. 다람쥐가 물 열심히 먹고 있다. 도토리 먹나?
어디 있어요? 꺼저기.
<laughs> 아까 여기에서 프리스타일? 이거 프로젝터 프로모션을 하더라고요. 여기 캠핑장 온 사람들한테 무료로 어, 빌려주는 그런 행사인데 제가 빌려왔거든요. 와, 너무 좋아요. 짠!
그럼 이번에는 붕어빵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아침에 달고나는 실패했지만 붕어빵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제가 한 삼월 달에 한번 만들어 봤는데 그때 여기 레시피대로 하니까 빵이 너무 반죽이 묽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기억을 더듬어서 이번에는 물을 조금만 넣어줄 거예요. 일 대 일 점 삼이라고 써 있는데 저는 일 대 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컵 이만큼 반 정도 찼으니까 이만큼 가득 따라와야지. 이게 지금 제 생각에는 대충 일 대 일로 한 것 같은데 어, 제가 생각했던 물기가 나오지 않고 있어서 음, 반죽을 좀 더 저는 걸쭉하게 하려고 하거든요. 이 정도 걸쭉함이라면은 지난번처럼 실패하진 않겠지. 짜잔. 오, 기름이 너무 많이 나왔다. 만큼. 팥을 많이, 팥을, 팥을 많이 갖고 와서 팥을 많이 넣어도 돼. 어, 불이 너무 센가? 불이 너무 센가? 아, 이번에는 자신 있, 있, 있었는데 <laughs> 점점 자신감이 하락하고 있어. <laughs> 응원해줘. 응원 한 스푼이 필요해. 오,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짜자자잔. <laughs> 괜찮아, 잘 될 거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내가 비주얼은 장담 못해도 맛은 장담할게. 으! 두고. 아, 아직 안 됐다. 얼른 닫아. <laughs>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져라. 어, 중요한 건 이쪽으로 둘러붙는다. 오, 이건 살렸어, 살렸어. 우와, 맛있겠다.
이제 그만, 그만해요.
먹어도 되겠는데? 그만할까? 맛있을까? 먹어봐야지. 아유, 뜨거워. 뜨겁다고 했잖아.
누가 띵?
<laughs> 뜨거웠지? 짜짜짜짠.
에이.
자, 너에게 분리하는 기쁨을 주겠다. 어때? 나 이제 붕어빵 장사해도 되겠어? 엄마가 만들었으니까 엄마가 먹어보고 평가해볼게. 음, 팥이 너무 가득 들어있잖아. 역시 팥이 생명이야. 천 원에 팔아도.
하나가?
음.
하나가?
어, 근데 아무도 안 사 먹겠지?
왜요? 왜 아무것도 안 사 먹어요?
어, 근데 맛있어. 천 원에 사, 팔아도 사 먹을 수 있겠는데?
그렇다면 천 원 두 개 하자요. 천 원 하면.
아, 진짜 맛있다. 음, 장사해야 되겠다. 괜찮지?
오!
이쪽은? 붕어빵 성공. 여기로 보면 안 돼. 여기로 봐야지 성공이야. <laughs> 오, 맛있겠다. 햇빛을 봐- 보니까 더 맛있어 보이는데? 햇빛을 보니까 더 맛있어 보이지?
대로 대로 담으세요. 담으세요. 담으세요.
뜨거우니까 조심히 분리해주세요. 얘나 얼른 먹자. 어제 먹다 남은 와인을 마저 이어서 먹을게요. 이한이는 우유 먹자. 이야, 좋다. 이한아, 좋다.
와. 우와.
우와.
옆으로 됐어.
어, 어, 제대로 됐어, 또. 이번에 여기, 여기 근처 하나로마트에서 처음 보는 생선이 있어서 얘 이름이 열기래요, 열기. 우리나라에는 아니야. 음, 뭔가 간이 덜 됐어. 항정살은 맛있어, 지금. 간이 딱 됐어. 음, 맛있다. 음, 맛있어요. 이한아, 음, 고기 먹어.
네.
빨리 와.
짠. 그냥 아침부터 이거 컵라면 먹고 싶었는데 너무 아침부터 컵라면 먹으면 몸이 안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저녁까지 참았다가 이제 하나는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짠. 이 와인이 제가 집에서 데일리로 먹는 제일 favorite 와인인데 가격도 별로 안 비싸거든요. 근데 파는 데가 별로 없어서 최근에 거의 못 먹고 있다가 엊그저께 롯데마트 가니까 이게 몇 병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사와서 이거 지금 아껴 먹고 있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너무 좋다. 아우, 오늘 뭔가 마, 너무 맛있어요. 술 너무 조금 준비했나? 라면도 맛있을 것 같아. 오, 라면 맛있겠다. 라면. 음, 맛있어. 아, 뜨거워. 음. 너무 휘겔리하다. 이 등유 난로도 너무 따뜻하고 이 텐트 안이 너무 아늑하고 이게 바로 아마 덴마크 사람들이 말하는 휘게 라이프? 일걸요? <laughs>